기획한 인생은 베스트 라이프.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다양한 경험을 하지만 사람이 살아가는 방법을 보면 거기서 거기다. 나라에 따라 지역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크게 보면 공통점이 많다. 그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특별하고 재밌게 살 수 있을까? 나는 이천십삼 년 나는 죽을 때까지 재밌게 살고 싶다라는 수필집을 내어 사십만 부가 넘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다. 고맙고 즐거운 일이지만 내가 낸 수필집이 한두 권이 아닌데 왜 유독 이 책만 베스트셀러가 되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겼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전에 내었던 수필집은 여러 매체에 기고했던 원고를 모아 출간한 것들이다. 베스트셀러가 된 수필집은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기획, 인터뷰, 집필 등의 과정을 통해 출간되었다. 말하자면 앞의 책은 기획이 없었고 베스트셀러가 된 책은 어떤 독자가 읽을까, 어떤 내용을 쓸까 하는 것들을 출판사와 함께 기획하며 출간했다. 이 책 덕분에 전국 각지에서 강연 요청을 받고 즐겁게 뛰어다녔다. 나는 독자들과 만나기 전에 어떤 이야기를 해드리면 좋을까를 항상 생각한다. 독자의 연령층, 성격 등을 고려하여 맞춤형 강연을 하는데 끝에 가서 잊지 않고 꼭 해주는 이야기 한 줄이 있다. 이 말은 내가 생생하게 경험하고 내린 결론이다. 수필집을 스무 권 가까이 출간했지만 모두 재판 수준을 넘지 못했다. 기획한 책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다면 하는 아쉬움을 가지며 젊은 독자들에게 이 말을 선물하고 싶다. 명심하십시오. 잘 기획한 책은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잘 기획한 인생은 베스트 라이프가 됩니다. 나는 나다. 학교를 졸업해도 마땅한 직장을 찾기 힘든 시대다. 지인의 아들은 여러 곳에 시험을 봤는데 필기는 합격했으나 번번이 면접에서 낙방했고 그러다 보니 기가 많이 죽어 있었다. 면접에서 떨어지면 자기를 거부한 것으로 인식된다. 심하면 자기 비하로 연결되어 삶의 용기를 잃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면접자가 면접관의 눈에 들기 위해 인위적인 태도를 보이기보다 있는 그대로의 자기를 설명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이다. 대학생 때 심리학 강의를 듣는 첫 시간에 교수님이 교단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심리학이란 무엇인가? 심리학은 심리학이다.
우리는 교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폭소를 터뜨렸다. 심리학을 설명하면서 심리학이 심리학이라니 웃지 않을 수가 없었다. 비슷한 예로 정신과 학회에서 경봉 스님을 모시고 자아의 정체감과 주체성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들은 적이 있다. 놀랍게도 스님은 나는 나다라는 첫 말씀으로 강의를 시작했다. 이 두 분의 말씀은 모두 정체성을 확인시키는 강렬한 발언이었고 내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면접에 실패한 지인의 아들에게 나는 나다라는 말로 자신을 회복하도록 권해보았다. 면접관의 취향에 맞추어 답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가진 능력에 대해 자신감을 갖고 나를 표현해보라고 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가감없이 정확히 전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 면접에서 여러 번 떨어지는 것은 회사가 요구하는 역할 기준에 맞지 않아서일 뿐이다. 다른 이유는 없다. 내가 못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말이다. 구직자는 자기의 주체성을 인정해주고 자기에게 맞는 회사를 찾는 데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 내가 나의 적성과 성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야 한다. 똑같은 대답으로 일관하는 수많은 면접자 중에서 당당하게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나다라고 보여주면 된다. 그럼 나와 맞는 회사와의 면접에서 합격할 수 있을 것이다. 면접에 모범 답안은 없다. 나는 나라고 자신 있게 표현하는 길밖에는 없다. 눈치를 보면 내가 없어진다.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 고통스러운 일들을 많이 겪는다. 물론 즐거운 일도 있겠지만 사람들은 고통스러운 일들을 더 많이 경험하고 회상한다. 오죽하면 부처님은 인생은 고다라고 했을까? 사람은 가족과 사회를 이루고 크게는 국가를 이루어 소통하며 살아가는 집단이다. 소통 과정에서 즐거운, 고통스러운, 피하고 싶은, 이루고픈 것들이 자연스럽게 혼재된다. 이렇게 보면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있는 동물은 아니다. 가족으로부터 사회에 이르기까지 집단 생활을 하는 속성을 지닌 것이 인간이라고 보면 나의 주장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주장을 들어야 할 것도 많다. 자기의 주장만 고집하다 보면 따르는 사람이 멀어져 가고 내 주장은 없이 다른 사람의 말에 이끌려 다니다 보면 나라는 존재는 없다. 그래서 사는 것이 어렵다. 세계보건기구에서 개인의 건강 기준을 독립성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 정의한 적이 있다.
그런데 이 독립성을 주장하다 보니 함께 살아가는 사회에서의 소통의 문제가 생겼다. 독립적이라는 말은 타인의 도움 없이 스스로 자유롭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데 사람마다 제각각 독립성만 생각하고 남을 생각하지 않으면 그 사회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에서도 건강의 기준을 독립성에서 상호의존성이라는 용어로 바꾸었다. 내 지인 한 분은 대학 교수 생활을 하며 오십 대가 되어 비교적 늦은 나이에 결혼을 했다. 배우자도 역시 대학 교수로 오십에 가까운 나이였다. 두 분 모두 내가 잘 아는 교수님들이었고 한 인간으로서 전문성을 갖고 자기의 전공 분야에서 이름을 널리 알린 분들이다. 즉, 나무랄 데가 없는 개개인이다. 그러나 이 두 분의 결혼 생활은 순탄치가 못했다. 우연히 두 분 모두 각각 나에게 결혼 생활의 불편함을 호소했다. 내가 그분들의 지인이기도 하지만 정신과 전문의였기에 상담을 요청한 것이다. 그분들은 각각 나에게 와서 결혼 생활의 어려움을 주장했는데 그들이 나에게 말한 불편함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다. 나 같으면 이렇게 하겠는데 배우자가 자기의 생각과 주장을 따라주지 않는다는 것이다. 서로 똑같은 주장이었지만 각각 이야기를 들어보면 모두 일리가 있었다. 다만 그들은 나이가 든 만큼 독립적인 생각과 행동이 습관화되어 다른 습관을 가진 배우자의 생각과 행동을 용납하지 못했다. 한 분 한 분만 놓고 생각해보면 나무랄 데 없는 인격자이자 전문가이고 사회적으로도 성공한 분들인데 이런 두 사람이 모여도 결혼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의 갈등이 생길 수 있다니. 소통이 부족한 것이다. 두 사람이 건강한 부부가 되려면 자기의 독립성이 중요한 만큼 타인의 독립성을 인정해야 한다. 그리고 서로 다른 점을 소통하고 조정하여 최적화된 공통점을 찾아 합의해 가야 한다. 내 주장을 하지 못하고 타인의 주장에 맞춰 살아가다 보면 스스로를 억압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고 이런 습관이 지나치면 건강할 수 없다. 이런 분들을 정신과에서는 신경증으로 진단하여 치료의 대상으로 삼는다. 지나치게 소심한 분들은 남을 지나치게 의식하고 이러다 보면 나의 욕구보다 남의 욕구에 나를 맞추게 되는데 이것이 뭉치면 화병이 된다. 다만 지나치게 자기 생각만을 고집하는 편견도 심리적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또한 알아야 한다. 건강한 사람은 누구나 주체를 자기로 삼는다. 내가 나의 주인이다. 이 주인이 다른 주인과 함께 살기 위해서 소통해 나가는 관계가 건강한 관계다. 경청하면 갈등 없는 소통을 할 수 있다.
상담 교과서에서 내담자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 훌륭한 상담자다라는 말이 있다. 수련의들에게 이 말을 설명하면 환자가 무슨 이야기를 하던 잠자코 한 시간 이상 듣고만 있는 수련의가 있다. 잘 들으라고 했으니 내담자가 하는 이야기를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듣겠다는 자세다. 그러나 상담학에서 강조하는 경청이란 내담자가 무슨 이야기를 하더라도 전부 듣고만 있으라는 뜻이 아니고 환자가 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말 중 핵심적인 말이 무엇인지 집중해서 들으란 뜻이다. 사람은 말을 통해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고 다른 사람과 소통한다. 생각해보면 사람만이 소통을 하는 것은 아닐 것이다. 동물이 짖는 소리를 우리가 해독할 수 없어서 그렇지 자기들끼리는 어떤 의미를 주고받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동물이 소리를 내지 못하거나 조금 진화되어 단순히 소리를 내는 수준이라면 사람은 소리의 의미를 담아 여러 가지를 표현할 수 있는 영적 동물이다. 소리도 간단한 단어가 아니라 감정의 상태나 생각의 내용에 따라 여러 가지 형용사를 붙일 수 있는 것이 사람이다. 사람이라고 해서 똑같은 언어를 갖는 것이 아니고 종족에 따라 표현력의 차이가 있다. 지금처럼 다문화 시대에 살다 보면 언어의 장벽 때문에 소통에 오해가 생기는 경우가 많다. 전 세계적으로 언어가 하나로 통일되었다면 이런 오해, 심지어 적대감 같은 것은 많은 부분 해소되었을 텐데 종족마다 언어가 다르니 다문화 시대라고 하더라도 소통에는 제한되는 바가 많다. 앞서 말했듯 잘 들으라는 말을 곡해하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무조건 다 들으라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으나 훌륭한 경청은 그런 뜻이 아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대화하는 것을 보면 상대방에게 어떤 감정을 전달하려고 할 때 직설적으로 그 감정을 토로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서론적인 언어를 먼저 하고 나중에 가서 핵심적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듣는 사람이 서론적인 이야기를 듣고 단정적인 결론으로 그에 대한 해답을 준다면 그것은 정당한 대답이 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경청의 뜻은 그 핵심을 명확히 판단하라는 말인데 사실은 말이 쉽지 경청은 참 어려운 것이다. 우스갯소리로 사람은 남의 말을 잘 듣지 않기 때문에 귀가 둘이고 입은 두 개가 있다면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서 조물주가 하나로 만들었단다. 생각해보면 맞는 말이다. 대인관계에서 소통이 잘 안 된다고 호소하는 사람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다. 나 같으면 이렇게 할 텐데. 다른 사람도 나와 같아야만 한다고 생각해서 하는 말일 것이다. 그러나 다른 사람은 내가 아니지 않은가. 또 다른 말도 있다. 저 사람은 내 말을 하나도 듣지 않아요. 들을 수 있는 말이 있고 들을 수 없는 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말을 안 들으면 무조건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심전심이란 말이 있다. 말하지 않아도 상대방의 뜻을 헤아린다는 뜻인데 그러려면 서로가 서로를 완벽에 가깝게 이해해야 한다. 그러니 이심전심이라는 말은 있어도 그렇게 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차선의 언어 소통 방법은 경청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본다. 소통이란 말을 주고받는 것이다. 서로 경청하면 갈등 없는 소통을 할 수 있다. 경청은 핵심을 잘 들으란 뜻이다. 핵심을 잡지 못하면 소리만 들을 뿐 말을 듣지 못하는 사람이 된다. 바늘로 이마를 찌른다면. 바늘로 이마를 찌르면 어떻게 될까? 이상한 질문 같은데 독자들은 어떻게 대답할지 궁금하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이 비슷한 대답을 할 것이다. 바늘로 이마를 찌르면 피가 나겠죠? 정답이다. 이마뿐만 아니라 혈관이 있는 곳을 찌르면 사람의 몸은 피가 나기 마련이다. 그런데 바늘로 이마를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사람이라는 표현이 있다. 도대체 어떤 점 때문에 사람을 이렇게 표현한 것일까? 단순히 짐작해보면 선입견 때문일 것이다. 우리는 빈틈없는 사람, 융통성이 없을 것 같은 사람, 원칙주의자일 것 같은 사람에게 이런 표현을 한다. 이런 사람들도 바늘로 이마를 찌르면 당연히 피가 나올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이 많은 사람 입에 오르내리며 일반화된 의미를 지니게 된다면 이런 선입견 때문에 앞서 말한 사람들 곁에는 사람이 모이기 어렵고 소통 또한 어려울 것이다. 군의관 시절 일과를 마치고 동료들과 어울려 버스를 탄 적이 있다. 그때 웬 승객이 나에게 죄송하지만 내가 상의할 일 하나 있는데 선생님과 상의해도 될까요? 라며 말을 걸었다. 군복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군의관인 것을 그가 알 리가 없었다. 더구나 내가 정신과 의사인 것도 알리 만무했다. 함께 버스를 탔던 동료들은 내가 정신과 의사라는 것을 그가 용케 알아보았다고 생각하며 매우 놀랐다. 나는 이분이 그 많은 사람 중 왜 하필 나를 선택했을까 하는 의문을 가졌다. 다른 경험도 있다. 이 역시 내가 버스를 타고 있을 때의 일이다. 성경책을 든 한 분이 내 옆에 앉더니 이렇게 말했다. 선생님, 예수 믿으세요. 참 이상하다. 내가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를 어떻게 알았을 것이며 왜 하필 그 많은 사람 중 나를 선택했을까? 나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다. 내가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이마에 써붙이고 다닌 것도 아니고 정신과 의사라고 써붙인 것도 아닌데 왜 나를 콕 집어 이야기했을까?
내가 내린 결론은 그들에게 내가 조금 허술해 보였을 것 같다는 것이다. 즉, 그들에게는 내가 바늘로 이마를 찌르면 피가 나올 것 같은 인상으로 느껴졌던 것 같다. 좋게 이야기하면 아마 친근감이 있는 인상이었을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말을 하면 내 이야기를 들어줄 것 같은 사람을 선택하여 이야기한다. 나는 일전에 바늘로 이마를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인상의 환자를 치료한 적이 있다. 그는 그 자신의 곁에 사람이 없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따돌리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 고민을 나와 함께 풀어갔다. 그때 한창 유행하던 커피 광고가 있었는데 이런 대사가 있었다. 나도 알고 보면 부드러운 여자예요. 커피 한 잔을 놓고 한 여성이 나와서 이런 말을 했던 짧은 광고였다. 나는 그것을 활용했다. 그분에게 나도 알고 보면 엄청 부드러운 사람이야 라는 인상을 상대방에게 심어줄 방법을 생각해보라고 했다. 상담 중에 내가 겪은 그는 정말 부드러운 사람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입견 때문에 따돌림을 받았으니 고민이 아닐 수 없었을 것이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대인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대인관계는 말이나 표정 등 여러 가지 방법의 소통으로 이루어진다. 소통에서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은 선입견이다. 빨간 오리 새끼. 미운 오리 새끼라는 말은 들어봤지만 빨간 오리 새끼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다. 들어본 적도 없지만 실제로도 없다. 그런데 누군가 오리 한 마리를 그리면서 빨간색을 칠했다고 한다. 빨간 오리 새끼가 정말 존재할 수 있을까? 유전 변이로는 있을 수 있을까? 이 말을 하는 뜻은 다른 곳에 있다. 나와 함께 사회봉사를 오랫동안 했던 친지 한 분이 계신다. 이분의 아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했을 때의 일이다. 그분은 아이가 입학한 후 얼마 되지 않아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호출을 받았다고 했다. 담임 선생님은 아들이 그렸다는 그림 한 장을 보여주며 아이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 정신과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권고했단다. 그림에는 어미 오리가 있고 그 어미를 쫓아다니는 새끼 오리 대여섯 마리가 있었다. 그중 가장 마지막에 쫓아가는 새끼 오리를 새빨갛게 칠한 것이 보였다. 선생님께서는 이 오리 하나만 빨갛게 칠했던 것 때문에 상담을 권했다고 한다. 그분은 선생님께 아들이 이런 색을 칠한 이유가 따로 있지 않을까요? 혹시 저희 아들한테 물어보셨나요? 라고 물었다. 그랬더니 선생님은 이유는 안 물어보았고 그냥 색을 칠하는 것 가지고 상담을 권유했다고 한다. 그분은 집에 와서 아들에게 넌지시 물어보았다. 잘 그렸네. 어미오리 따라가는 새끼 오리가 여섯 마리네. 그런데 왜 이 오리 한 마리는 빨간색이야?
그분은 아들이 그렇게 그렸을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아들의 설명은 이랬다. 이 빨간 오리는 한눈 팔다가 엄마와 형제들을 놓치고 말았어요. 그래서 불안한 마음으로 엄마와 형제를 찾아 헤맸어요. 갈대밭 속을 이리저리 찾아 헤매는 동안 불안하고 공포에 질려 울기도 하고 몸부림도 쳤어요. 한참을 헤매다가 겨우 엄마와 형제 오리를 찾았어요. 혼자 있는 동안 얼마나 불안하고 무섭고 열도 올랐겠어요. 그래서 이 오리는 아마도 빨갛게 변해 있지 않을까 상상해서 빨간 오리 새끼를 그렸어요. 설명을 듣고 보니 매우 그럴듯한 상상이었다. 담임 선생님이 이 오리가 왜 빨간색인지 한마디만 물어봤어도 아들의 상상력을 이해할 수 있었을 텐데 선생님은 그가 가진 빨간색에 대한 선입견 때문에 아들이 문제가 있다고 판단한 것이다. 소통을 원활하게 하지 못하게 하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다. 그중 하나가 선입견이다. 선입견은 자신이 경험했을 한두 가지 경험을 일반화하여 모든 경우에 자신의 경험을 투영시키는 것이다. 빨간색에 대한 담임 선생님의 선입견이 없었다면 왜 빨간색을 그렸니라고 쉽게 물어봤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질문을 하지 못하니 선입견대로 해석한 것이다. 선입견은 온전한 의사소통을 방해하는 아주 끔찍한 방해물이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요즘엔 티비나 라디오에서 정치가나 유명인사가 출연해 대담하는 프로그램들이 많다. 이를 보다 보면 일상적인 용어를 써도 될 법한데 듣기에 거북한 막말들이 오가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된다. 막말을 자주 듣다 보니 때로는 나도 막말하고 싶어지는 때가 있다. 나는 혼잣말로 욕도 해보고 막말도 해보았지만 누군가가 듣도록 소리내어 해본 적은 없다. 마음속으로 절제했기 때문이다. 내 고향은 대구다. 대구 사투리는 무뚝뚝하고 남이 들으면 싸우는 것 같은 막말로 들리는 사투리들도 많다. 이런 사투리에는 내가 들으면 친근하게 들리지만 다른 지역 사람이 들으면 거북할 수 있는 말도 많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본다. 지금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나는 대학 졸업 때까지 친한 사람을 만나면 반가운 인사를 이렇게 표현했다. 독자분들이 이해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나누었던 인사말을 그대로 옮겨본다. 야, 이 새끼 아직도 안 뒤지고 살았구나. 이 문딩이들 염라대왕 눈이 멀었는지 안 잡아가다니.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하면 이 사람아 아직도 안 죽고 살았구나. 이 문둥이를 염라대왕이 눈이 멀어서 아직 데려가지 않았구나 라는 뜻이다.
글로 써놓고 보면 아주 격한 말이다. 그러나 이 인사말은 당시에는 친한 친구 사이가 아니면 나누지 않는 일상화된 인사말이었다. 이 인사말이 내포한 뜻은 아직까지 안 죽고 살아있어서 너무 다행스럽고 반갑다는 뜻이다. 욕이 아닌 것이다. 이런 인사를 들으면 서로 굉장히 친근감 있는 것으로 생각했었지만 이는 막말이기도 하고 세련되지 못한 말이다. 지금은 이런 인사말이 없어졌으니 다행이다. 요즘 정치가들이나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 서로 상대방을 비방하며 막말을 거침없이 쏟아내는 것을 보면 참 안타깝다. 오래전 영국 대처 수상이 한국을 방문해 국회에서 연설한 적이 있다. 그때 그녀가 한 말 가운데 이 한마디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다. 국회의원이 서로 의견이 달라 토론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나 토론할 때 쓰는 용어를 품위 있게 사용해야 합니다. 정치인이 막말한다는 것은 이미 그 토론에서 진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녀는 자기의 부모와 조부모로부터 이렇게 배웠다고 설명했다. 정치가들이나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 각종 매체를 통해서 내뱉는 막말은 전파력이 강하다. 또한 그들의 말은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막말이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상용어로 바뀌기가 쉽다. 그러니 이들은 대처 수상의 말을 새겨들을 필요가 있다. 말이란 사람의 품격을 나타내는 것인데 막말을 왜 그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다. 막말하는 순간은 감정적으로 조금 시원할지 모르겠다. 하지만 스스로 자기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말이라는 것을 인식한다면 고운 말을 쓸 필요가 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가는 말이 막말이면 되돌아오는 말은 두 배나 더 강한 막말로 되돌아온다. 그러니 막말 없는 사회를 만들자면 나부터 막말을 삼가해야 한다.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막말을 고운 말로 바꾸는 작업을 나부터 먼저 시작해보자. 말실수. 사람은 소통하기 위해 말을 한다. 말이 소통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라면 잘 소통할 수 있는 말을 선택하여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소통하다 보면 단어 하나 잘못 선택해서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이 오해가 앙금으로 남아 평생 소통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생긴다. 말 실수라고 하는 것은 해서는 안 될 말을 자기도 모르게 불쑥 내뱉게 되는 것이다. 이를 의식하고 자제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무의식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말을 하고 나서야 이것이 실수라는 것을 깨닫는다.
내 친구 이야기를 하나 하자. 이 친구 부부는 신혼 초부터 별것 아닌 주제로 사랑 싸움을 자주 했다. 다투는 것을 재미삼아 하는 부부인데 하루는 부인이 심각한 얼굴로 나를 찾아와 이렇게 하소연했다. 박사님, 이제부터 내 남편을 친구로 사귀지 마세요. 밑도 끝도 없이 자기 남편과 절교하라길래 마음을 조금 가라앉히고 왜 갑자기 그런 이야기를 하는지 물었다. 내가 잘못한 점이 있다면 나를 나무라는 것은 참겠는데 내 부모까지 욕하는 것은 참을 수가 없어요. 이것은 또 무슨 말인가? 내 친구는 처가의 말뚝만 봐도 절을 하는 사람이라 처가를 그렇게 욕했을 리가 없다. 그래서 부인에게 앞으로는 그를 친구로 생각 안 할 테니 좀 자세히 이야기해보라고 달랬다. 그랬더니 그녀가 실토한 내용은 이렇다. 자기와 다투던 남편이 대뜸 아이고 장모님도 당신을 낳았다고 미역국 자셨겠지 라고 했단다. 싸우면서 나를 폄하하는 것은 참겠으나 내 부모까지 욕하는 것은 참을 수가 없단다. 듣고 보니 부인이 화를 낼 만도 하다. 부부싸움이라는 것은 다투게 되는 상황만을 이루어야지 다툼을 빙자해서 그 상황과는 관계없는 것들을 운운하면서 다투어선 안 된다. 나는 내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무엇 때문에 다투었냐고 물었다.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며칠간 아내가 전에 보지 못할 정도로 격하게 화를 내는데 나는 대체 왜 그런지가 알 수가 없네. 그러니 자네가 잘 달래서 이유를 들어보게. 그래서 나는 들은 대로 말했다. 야, 싸우려면 싸우는 상황으로 싸워야지. 왜 장모가 미역국을 먹었느니 안 먹었느니 해서 싸움을 더 크게 만드니? 그러자 친구는 싸움을 하도 자주 해서 조금 더 유머러스하게 싸워보려고 말한 건데 그 미역국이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그러는지 모르겠다 라고 말했다. 이는 말 실수다. 아내가 어떤 말을 가장 싫어하는지 감지하지 못한 실수다. 아내의 말이 백 번 옳다. 자기만 탓할 일이지 왜 장모까지 탓하는가? 상대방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이 무엇인지 아는 것은 어렵다. 하지만 주의를 조금만 더 기울인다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다. 상대방이 평소에 어떤 상황이나 단어에 대해 필요 이상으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상대방에게 가장 가슴 아픈 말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의도가 선이었든 유머였든 상대방에게 앙심이 생긴다면 그 실수는 너무도 큰 것이다. 말을 가릴 줄 알아야 좋은 소통을 이룰 수 있다.